중요한 거예요. 마음씨도 좋고 막 다 좋은데 난 소리도 목소리도 좋고 키도 나보다 좋으니까 오래 살고 10년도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뭐 있어요?
함께하는 함께하는 함께하는.
네? 상식 함께 하는 거. 공자님 나오시네. 공자님보다 더 높은 게 함께 먹자, 함께 살자, 함께 웃자예요. 술자, 맹자, 노자 뭐 이렇게 많이 있는데 공자 이래 있는데 그 자자 중에 제일 좋은 자자가 함께 먹자, 함께 살자. 박수 한번. 우와. 아, 웃음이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합니다. 웃음 시작! 아, 그렇지! 아, 이렇게 걸리고, 알을 굴리고, 이렇게 좋은 웃음을 우리는 웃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웃음 치료가 있고 웃음도 있잖아요. 그 웃음 치료는 뭐고 웃음은 뭐예요? 그래서 웃음은 뭐고 웃음 치료는 뭐야? 그 웃으면 되지 뭐. 치료는 뭐고 웃음은 치료 되겠다. 그게 아니잖아요. 네.
즐겁게 웃자.
술적으로, 술적으로. 네. 그 언어상으로 그냥 웃는 것은 치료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된다.
그냥 웃는 건 치료가 하하하하 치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치료돼요.
그럼 진수 배우지 하지 뭐하러 와? 자, 치유는 내 혼자 웃어서 치유되는 거고, 치료는 누군가 해줘서 되는데, 자, 치유도 웃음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그걸 한번 해봐요. 자, 따라하세요. 자, 한 번 더 웃어보자. 자, 웃음 시작! 자, 이 박수를 어떻게 친다고 그랬어요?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치고 한 손이 이렇게 해서 마비가 오고 또 중기산이 이런 걸 들리면 안 좋은 거야. 살찌고 비대하고. 그래서 세종대왕은 100kg가 쪄도 운동을 안 했다고 하는데 공부를 아주 열심히 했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제가 건강해가지고 자손이 22명이나 되잖아요. 그 군을 또 따로 있어. 근데 자, 손을 이렇게 해서 심장 위에 얼굴 앞에서 어깨를 뚜에서 이렇게 쳐야 돼. 그러면 이제 효과가 크잖아요. 그래서 내가 해주는 거예요. 이래도 100번 치면 뭐, 1000번 쳐도 소용없어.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치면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자, 그래서 웃음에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시험에 나온다고. 자, 크게 웃자.
크게 웃자.
크게 웃자.
크게 웃자.
자, 길게 웃자.
길게 웃자.
화끈하게 웃자.
화끈하게 웃자.
신나게 웃자.
신나게 웃자.
자, 이게 4개예요. 4개. 자, 첫 번째 뭐라고요?
크게 웃자.
크게. 또 두 번째?
길게 웃자.
세 번째?
화끈하게 웃자.
자, 뜨겁게 화끈하게 신나게 웃자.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졸라게 웃자.
놀라게 웃자.
<laughs> 김희술 선생님도 잘 알아듣네. 졸라게 아니, 나 저 사투리가 해가 안 돌아가가지고. 자, 징하게 웃자.
징하게 웃자.
징하게는 이 말이에요.
전라도.
오, 아이고, 잘 웃으니까 이게 대답이 빨리빨리 나온다. 안 웃고 이래가 있으면 머리가 안 돌아가. <laughs> 자, 그 다음에 예, 사신이 있어요. 자, 눈으로 웃는다. 자, 한번 웃어볼까요? 눈으로 말고 그냥 한번 웃어보라 그러면 하하하하 이러면 성질 낸 것 같아요. 잘 웃는 것 같아요. 입만 벌리고 하하하하 이러면 저만 울 것 같아요. <laughs> 자, 사신이에요. 사신, 오신. 자, 신은 눈, 자, 눈으로 웃는다.
눈으로 눈이 웃어야 된다.
자, 눈이 웃어야 된다. 그 다음 뭐 웃어야 되겠어요? 자, 손이 웃어야 된다. 손.
손이 웃어야 된다.
손이 웃어야 되겠죠? 손이 웃어야 되고. 자, 세 번째는 배로 웃어야 된다. 배.
배가
배가 웃어야 된다. 또, 자, 세 개 했어요. 또 뭐로 웃어야 된다? 어?
아, 눈으로 웃고.
어?
아니, 눈으로 웃고 손으로 웃고 그다음에 모르겠어요.
배로 웃고. 또. <laughs> 자, 뇌로 웃어야 된다. 뇌. 뇌로 웃어야 된다. 뇌로 웃어야 돼요. 마지막. 그러면 뭐 남았어요?
마음.
오, 마음도 있어, 마음. 야, 대단하시네. 자, 박수 하나, 둘, 셋. 와. 자, 우와 하면 야이야. 대단하십니다. 하나, 둘, 셋. 우와, 대단하십니다. 자, 거기다 또 세 번째로 최고다.
최고다.
멋지다.
멋지다.
제일 낫다.
잘났다.
짱이다.
짱이다.
따봉.
따봉.
이런 거 배워가지고 애가 딱 학교 갔다 오면 와, 우리 새끼 최고다, 멋지다, 짱이다, 잘났다, 따봉, 대박이다 이래요. 자, 같이 해봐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자, 옆 사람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쳐다보고, 자기보다 머리가 크면 대박이다 이래봐요. 시작.
대박이다.
아니, 머리 작은 사람은, 자, 그 다음에 다시 답으로 머리 작은 사람은 소박이십니다. 해봐요. 시작.
대박이다.
대박이 뭐예요?
머리 큰 사람?
오, 대가리.
왜 소박?
<laughs> 소박은 뭐야?
작은 사람.
작은 대가리. <laughs> 아, 이럴 때 웃어야 돼. <laughs> 자, 옆 사람 보고 네 자로 얘기해봐요. 네 자로 뭐야? 무슨 인연이라고 하죠? 어? 자, 두 마주보고 무슨 인연이야?
선생님.
어?
선생님.
자, 따라하세요. 나의 인연.
나의 인연.
네 자로 나의 인연.
나의 인연.
세 자로는 뭐야? 세 자로. 아니, 나의 인연 했으니까 그대 얘기해야지. 어?
내 인연.
<laughs> 내 인연. 내 인연. 아니, 이쪽으로는 연이 아니잖아. 해봐요. 뭐야? 아, 이쪽으로 쳐다보고 내 인연하면 여기지, 남자 뭐. 뭐예요?
인연이요.
하나, 둘, 셋.
내 인연.
내 가시나가. <laughs> 좋아요. 우리 이선지 선생님 아주 잘했어요. 자, 박수 한번 시작. 다 틀려서 내가 오늘 돈 내기 했으면은 다 사야 돼요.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3시간 동안 하는데 하도 하지만은 박수 한 번 하면 하나 빼라고 그랬잖아. 자, 박수 두 번 시작.
두도시 두도시 행복을 드립니다.
시.
여러분께 드립니다.
어깨 어깨 손, 어깨 어깨 손, 양 어깨 손, 양 어깨 손,
두도시 두리두리 두시 두둥시 내일 향한 소녀에게 꿈을 전해주고 뒤없이 수줍은 소녀에게 쌤 꿈을 나눠주죠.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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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어깨 손 다 어깨 손.
하동시 두둥시 두리두리 둥시 두둥시.
자, 춤추고.
좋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하, 하.
행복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상태리와 드립니다. 하동시 두둥시 두리두리 둥시 두둥시 젊은 날에 여인에게 미래의 꿈을 전해주고 신혼부부 신방.
헤이. 두 번. 오케이, 오케이.